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때도 항상 항상 이렇게 기도해요. 매일 이 기도를 해요. 어떻게 기도하느냐? 먼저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십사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고 만나와 메추라기 뭐 다 해도 멸망했어. 근데 신명기 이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이유가 있어. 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멸망했어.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멸망했어. 깨닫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멸망했어. 믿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근본적으로 중요한 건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이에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른 교회 성도들하고 다릅니다. 음? 달라요. 굉장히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건 뭐 그냥 교회 옆에 음식점만 가도 사람들이 다 눈치, 불신자들이 눈치챌 정도로 달라. 우리 교회가 이사 가면 여기뿐만 아니라 지교회들도 그래. 보고를 들어보면 주변 식당들이 그냥 어, 저 교회 너무 좋다고, 저 교회 성도들 너무 좋다고, 너무 좋은 사람들이 소문이 나버려요. 제 사무실에도 걸려 있잖아요. 그림이. 유명한 화가가 그 딸내미가 교회 근처에서 음식점을 하는데 우리 교회 보니까 어, 갑자기 천사 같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그 우리 교회가 글로 이사 가고 난 다음에 천사 같은 사람들이 자꾸 몰려와서 저 사람들 누군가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 아버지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버지가 세상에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다니냐고 그러고 자기 그림을 선물을 했어. 유명한 화가인데 그거 팔면 돈 될지도 몰라. <laughs> 제 사무실에 지금 걸려있어요. 두 작품이. 그럴 정도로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좋아요. 근데 우리 교회 성도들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응? 진리가 사람을 만드는데 올바른 진리를 전하는 그것도 맞아요. 사사모를 통해서 하나님께 초점 맞추게 만들고 사람들을 그것도 맞아요. 다 맞아요. 근데 근본적으로 이유가 뭐냐? 보는 눈을 가진 사람들, 들을 귀를 가진 사람들, 깨닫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이게 음해를 한국교회에서 거짓을 음해를 해가지고 보는 눈이 없으면 굳이 이 교회에 올 필요가 없어. 그죠? 굳이 막 음해당하는 교회, 구설수 있는 교회를 뭐 하려고? 근데 온 이유가 뭐야? 다른 사람을 못 보는 걸 여러분들이 봐. 그죠? 보는 눈이 있는 거야, 보는 눈. 다른 사람이 들어도 못 깨달은 거 여러분은 깨달아. 목사도 못 깨달고 학자도 못 깨달아도 여러분 들으면 깨달아. 이게 사람의 계명이 아니라 이게 진짜 진리다. 성경이 말한 그 복음이다, 그 진리다. 믿습니까? 보는 눈이 있어. 다른 사람 못 보는 보는 눈. 들을 귀가 있어. 깨닫는 마음이 있어. 그런 사람들만 우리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만. 난 아닌데 그건 따라온 사람이. 부인 극성의 부모들 때문에 따라온 사람. 여러분 자발적으로 오는 사람들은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이 있는 사람. 회개하라! 안 해. 믿어라! 안 해. 거룩해라! 뿡. 서로 사랑해라! 니나 그렇게 살아라. 복음 전한다고 사람 믿어요? 아니요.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사람만 받아들여요. 믿습니까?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사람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사람만 회개하는 거예요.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사람만 믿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여러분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다수가 모였어요. 절대 다수가. 그래서 다른 거야. 설교 시간도 다른 거야. 내가 웃길 필요도 없어. 워낙 진지하게 듣고 있기 때문에. 아, 막 외칠 필요도 없어. 그냥 조곤조곤 말해도 다 집중해서 열심히 듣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로 달라. 이게 뭐냐면 보는 눈, 들을 귀, 깨닫는 마음. 이게 사람을 양으로 만드는 거야. 염소가 아니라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느니라. 믿습니까? 이게 진짜 양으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저는 사람들을 기도할, 기도할 때 나는 사람들이 진짜가 되기를 원해. 우리 교회 신자가 아니라 성도가 아니라 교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진짜가 되기를 원해. 천국 가기를 원해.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을 기도할 때 저는 제일 먼저 뭘 얘기하냐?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보는 눈과 들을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걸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이 기도를 이제 제일 기본으로 깔고, 이건 서론이야. 기도의 서론. 진짜 이제 본론. 진짜 제가 기도하는 핵심 내용은 그 다음인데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참된 회개와 믿음을 통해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게 제가 항상 하는 기도예요. 참된 회개와 믿음을 통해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교회 다닌다고 신앙 고백한다고 뭐 방언한다고 뭐 목사 돼도 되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는 사람만 팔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만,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만 예수님의 제자인 팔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팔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죠. 진짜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팔복의 사람이 되게 주시옵소서. 아니 목사님, 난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먼저 그 기도부터 해요. 그럼 어떤 사람, 목사님 팔복의 사람 아니에요? 목사님 예수님 제자 아니에요? 목사님 구원받지 못했어요? 사람은 구원받았어도 타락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구원받았다고 끝난 게 아니야. 믿습니까? 구원받았어도 타락할 수 있는 거고, 그죠? 구원받았어도 잘못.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기도를 해. 구원받지 않은 사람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에 대해서도, 나에 대해서도 항상 이 기도를 해. 참된 회개와 믿음을 통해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믿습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팔복을 살펴보는 거야. 마음의 가난. 그게 제일 먼저 기도하는 게 심령이 가난하고 동의하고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믿습니까? 그다음에 여러분 거기 나온 대로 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어? 긍휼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어? 화평케 하는 사람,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뭐 핍박 가지고 기도할 게 뭐 있습니까? 왜 없어? 내가 잘못해서 핍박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를 위해서만 핍박받는 사람, 정말 하늘나라에서 상 받을 수 있는, 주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핍박만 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지혜가 없어서, 내가 덕이 없어서, 내가 잘못해서 받는 핍박 말고 그런 핍박만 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가족이나 다른 사람을 기도할 때도 이게 거울이잖아. 이게 전신 거울이야. 먼저 여덟 가지를 보여주는 거울이야, 팔복은. 그래서 사람들을 우리가 아니까 이 말씀을 딱 들이대면 이 사람에게 뭐가 결여되어 있고 이게 뭐가 부족한 줄 알잖아. 그러면 그냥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그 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그 복이 이 사람에게 임하도록, 회개를 통해서 참된 믿음을 통해서 그 복이 이 사람에게 이루어지도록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갖게 하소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천국 못 들어간다고 예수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목사들이 뭐라고 떠들든 교단들이 뭐라고 떠들든 아무 상관없고, 심판자는 칼빈이 아니고 심판자는 루터가 아니고 심판자는 장로교 신학자나 어, 어, 목회자가 아니고 심판자는 예수님이므로. 믿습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 못 들어간다면 결단코 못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신앙생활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교회 다니고 헌금하고 새벽기도하고 봉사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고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신앙생활은 근본적으로 성령 받고 성령을 쫓아 행함으로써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내가 어, 선지 율법이나 선지자라 폐하라는 으로 생각지 말라. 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러 왔다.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또 뭐라 그러셨어요? 여섯 가지 반제를 통해서 살인하지 말라. 이거는 실제로 이런 뜻이다. 간음하지 말라. 이건 이런 뜻이다. 그러면서 쭉 율법이 실제로 요구하는 게 뭔지를 쫙 설명해 줬잖아요. 아, 그거는 산상수훈이잖아요. 바울은 오직 믿음 아닌가요? 정신, 이 깨몽 그런 거잖아요. 깨몽. <laughs> 여러분, 여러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로마서에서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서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굳게 세우느니라. 믿음이 율법을 폐하는 게 내가 믿으니까 뭐 율법 소용없어 이거 아니야. 믿음은 율법을 폐하고 도리어 굳게 세우는 거야. 그럼 폐하지 않고 세워지니까 미, 이, 율법은 법률, 거꾸로 말하면 법률, 한마디로 줄이면 법, 그게 율법이잖아. 근데 법을 폐하지 않고 굳게 세웠어. 그럼 어떻게 지켜야 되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가 다른 아니가 아니라 바로 율법을 지키는 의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율법의 의를 그대로 되는 걸 지키는 걸. 근데 우리 힘으로 못 지키죠. 그래서 성령을 주시는 거지, 믿는 자에게. 믿습니까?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하는 것처럼 믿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선물로. 구원은 자기 공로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령을 무슨 공로로 받는 게 아니에요. 선물로 주시는 거야. 선물로 주시고, 그럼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방언하고 예언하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이 짓만 하고 있으면 안 돼. 그것도 해야 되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거는 성령을 쫓아 행하는 거예요. 성령을 쫓아 행하는 거. 믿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만 하나님의 아들. 어디를 이사 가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도록 인도하는 거예요. 그 인도를 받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보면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 그 영을 쫓아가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신자라는 거야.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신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나 똑같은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믿는 자에게 의롭다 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다음에 그 성령은 에스겔이 예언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전케 하시고 그 의미를 온전히 드러낸 말씀을 율법의 요구, 그게 진짜 율법의 요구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에서 여섯 가지 반제를 통해서 각 계명의 의미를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보여주신 거, 그게 바로 율법의 요구야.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야 돼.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게 바로 뭐예요? 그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입니다. 그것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천국 못 들어갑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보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에 들어가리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해. 어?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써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없이는 다 지옥이야. 어? 이거 없이는 다 지옥이야. 그러니 여러분 이거 추구해야지. 이거 기도해야지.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도 여섯 가지 반제를 가지고 이제는 팔복이 거울이었던 것처럼 이제는 여섯 가지 반제라는 거울을 펼쳐놓고 나 자신을 점검하는 거야. 나는 뭐가 부족하나? 살인하지 말라, 그 화내지 말라, 욕하지 말라는데 나 욕한 거 없나? 응? 나 욕 가끔 하거든. 열받는 일이 많거든. <laughs> 그래서 나 욕한 거 없나? 나 화낸 일 없나? 어? 화낸 게 살인인데 욕한 이런 거 다 이제는 습성을 버리고 이제는 온유한 자가 돼야지, 친절한 자가 돼야지. 여러분 믿습니까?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지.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기도할 때도 하나하나 계명을 가지고 자기를 살펴보고 자기에게 부족한 부분, 자기에게 혹시 없는 부분, 자기에게 혹시 취약한 부분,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도 그냥 뭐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먼저는 팔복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여섯 가지 반제를 가지고, 산상수훈 들었으니까 다 아시죠? 여섯 가지 반제를 가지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를 쪽집게처럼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그렇게 중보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따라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함으로 완전을 추구하고 완전에 도달한 자가 되게 하소서. 보세요 여러분, 맨 처음에 회개하고 믿어야 돼요. 참으로 회개하고 믿어야 돼. 그 다음에 보세요. 성령을 받고 성령을 쫓아내야 돼. 근데 궁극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 우선적으로 중요한 건 회개와 믿음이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 회개도 아니고 믿음도 아니고 성령 받는 것도 아니고 성령 쫓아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믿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완전을 추구하고 완전에 도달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 다음에 이것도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수까지 사랑해야 되는 거야. 여기는 단계가 있는 거야. 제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원수 사랑이 아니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이거부터 기도하는 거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새 계명을 쫓아 믿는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고, 나 같은 경우에는 비서도 사랑하고 비서 목사도 사랑하고 어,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도 사랑하고 교역자들도 사랑하고, 이게 목회도 일이기 때문에 잘못한 일하면 책망할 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화가 날 때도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진정으로 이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은 같은 세례에 있는 사람, 뭐 같은 어 같은 어떤 부서에 있는 사람, 같은 봉사하는 사람, 그 사람을 사랑하도록 기도하는 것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이 날 사랑한 것처럼 나도 이렇게 서로 사랑하게 주시옵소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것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말고 가난한 자를 사랑하고 돌보고 나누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아가서 원수까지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핍박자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내가 그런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원수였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랑을 받고 사랑의 빚진 자가 되었으므로 마땅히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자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완전이야. 완전히 뭐 추상적인 게 아니야. 이게 완전이야. 하나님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고 박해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게 완전이야. 완전은 도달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완전은 도달할 수 있는 것이고 완전은 반드시 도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완전을 추구해야 된다고. 이 완전이라는 게 뭐냐? 바꿔 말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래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 바로 복음의 목적. 복음의 목적. 십자가의 목적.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그게 뭐예요? 그 사랑을 받아들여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처럼, 완전하신 하나님처럼, 자비하신 하나님처럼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자를 위해 기도하는, 이게 하나님의 완전한 뜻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목사가 뭘 목적으로 추구해야 되느냐? 초대형 교회가 아니고 총회장이 아니고 한기총회장 이런 것들이 아니고 목사가 뭘 목적으로 추구해야 되냐? 이 완전을 목적으로 추구해야 돼. 장로가 뭘 목적으로, 권사님들이 뭘 목적으로 추구해야 되냐? 이게 완전한 하나님의 뜻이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야. 바로 이걸 추구해야 돼. 나머지는 이것만 되면 나머지는 영적인 거든 물질적인 거든 사역적인 거든 뭐든지 그냥 자동으로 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기관차가 가면 객차는 끌려가는 것처럼 자동적으로 오는 거고, 사람이 가면 그림자는 당연히 따라가는 것처럼 그건 자동으로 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관심을 갖고 목표를 세우고 추구해야 되는 게 뭐냐? 이 완전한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하나님의 뜻, 그게 뭔지를 알고 그거를 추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원수와 핍박자를 사랑하도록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도 추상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를 위해, 형제를 위해, 이웃을 위해, 다른 사람을 기도할 때도 추상적으로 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 이 사람은 뭐가 부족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부족한가? 서로 사랑하는 게 부족한가? 이웃을 사랑하는 게 부족한가? 원수 사랑하는 게 안 되는 거야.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야. 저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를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자신을 위해서도 이 기도를 해요. 순서대로.
자녀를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친척을 위해서, 내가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를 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이거를 성도님들에게 가르쳐 주려는 거예요. 성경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참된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팔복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 성령을 받고 성령을 쫓아감으로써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은혜를 갖게 해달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함으로써 여러분 완전을 추구하고 완전한 자가 되게 해달라. 그리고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세부적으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를 바꾸셔야 돼요. 다른 기도 하세요 하던 거. 그리고 이 기도를 반드시 추가하세요. 자기를 위해 기도할 때도 평생에 기도하세요. 뭐, 뭐가, 뭐가 더 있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이거야. 우리가 진짜 회개해야 될 게 이거야. 진짜 우리가 변화될 게 이거야. 진짜 우리의 목표를 삼아야 될 게 이거야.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평생에 기도해야 돼. 평생. 자녀들을 위해서도 평생, 부모 가족들을 위해서도 평생, 친구들을 위해서도 평생, 우리 목회자들은 교우들을 위해서도 평생. 이거를 위해서 기도해서 다른 무엇보다도 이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돼. 팔복의 사람이 되도록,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자가 되도록, 완전히 도달하는 자가 되도록. 믿습니까? 여러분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쏙 빼닮은 사람. 자녀는 아버지를 닮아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는 사랑이심으로, 사랑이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하나님이므로 사랑이신 하나님을 쏙 빼닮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